안녕하세요. 배당 읽어주는 주임입니다. 미국의 배당 성장 주식들로 구성된 미래에셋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2025년 9월 배당 지급 공시가 업데이트되어 배당에 대한 내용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당금 지급 일정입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2025년 9월 배당금 지급 기준일은 8월 29일이며 국내 주식의 결제일 기준 T+2를 적용해 8월 27일까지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를 보유하고 계셨다면 배당금이 지급될 것입니다. 그리고 배당금이 실제로 지급되는 날은 9월 2일이며 보유하신 계좌의 증권사에 따라 지급 일정은 조금씩 차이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는 지난 2023년 8월 최초 배당금 주당 30원 지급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매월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2025년 9월 배당금은 주당 35원으로 전월 대비 주당 5원 약 16% 증가되었으며 전년 동월 대비 주당 4원 약 10% 감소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달러 대비 원화의 가치는 약 1,398원으로 전년 동월 대비 약 5% 증가된 수준이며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는 환율에 노출된 상품인 만큼 배당금은 환율의 움직임과 어느 정도 연관이 있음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에 지급된 배당금을 월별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배당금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지만 이번 2025년 9월 배당금을 포함하여 5개월 연속 감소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1년간 지급된 배당금은 전년 대비 약 2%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에 지급된 배당금을 분기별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번 2025년 3분기 배당금은 예상대로 전년 대비 감소되었으며 직전 분기 대비해서도 감소된 금액으로 최근 1년 4개 분기 중 가장 낮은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에 지급된 배당금을 연도별로 살펴보았을 때 이번 2025년 9월까지의 배당금은 전년도 9월까지 지급된 배당금 대비 주당 1원 약 0.3% 차이를 보였으며 2025년 한 해 동안 지급될 배당금은 2024년 배당금과 비슷한 수준이 지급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배당 수익률과 순자산 총액을 월별로 확인해 보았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점차 낮아지면서 3% 중반대로 평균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순자산 총액은 올해 들어 줄어들다 미국 시장의 회복세와 함께 다시 증가되면서 역대 가장 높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25년 8월 26일 기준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배당 수익률은 약 3.58%이며 순자산 총액은 약 2조 2,300억 원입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배당 수익률 약 3.58%와 최근 1년간 배당 성장률 약 2.58%를 바탕으로 1억 원을 투자했을 때 연도별로 지급받을 수 있는 배당금은 다음과 같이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구성 종목들을 업종별로 살펴보았을 때 다른 업종들에 비해 에너지와 헬스케어 분야가 많이 증가되었으며 산업재 분야가 비교적 많이 감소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2024년 8월 대비 2025년 8월 기준 상위 10개 종목에 대한 비중 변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비교적 큰 변화로는 새롭게 편입된 코노코필립스와 머크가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셰브론과 알트리아의 비중 증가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구성 종목 중 1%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는 종목들에 대한 배당 성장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2025년 8월에는 담배 제조 및 판매 기업 알트리아 그룹이 배당금 인상 발표를 진행했으며 다가오는 9월에는 반도체 기업 텍사스 인스트루먼츠와 통신기업 버라이즌, 은행 지주회사 피프스서드 뱅코프 세 가지 기업이 배당금 인상 발표를 진행할 것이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총 28개 기업 중 17개 기업, 약 60%가 배당금 인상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앞서 살펴본 연도별 배당금 현황에서도 예상해 보았듯이 이번 2025년 배당금은 전년 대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 예상되며 주가 또한 전년 대비 큰 변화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소 지루할 수 있는 구간이지만 투자라는 것이 언제나 좋을 수만은 없기에 늘 그래왔듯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당 읽어주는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